안녕하세요. 도영복 교수입니다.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날씨에는 몸도 지치고 피로가 쉽게 쌓이기 마련인데요. 이럴 때 야관문차 한 잔 드시면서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세간에 알려진 야관문에 대한 잘못된 지식도 바로잡고 야관문으로 우리 몸을 어떻게 더 건강하게 할 수 있는지, 일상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확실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아직 구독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물론 무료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야관문이라는 말을 꼭 남성의 양기 회복과 연관지어 아주 야릇한 쪽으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요즘 유튜브나 블로그 등의 많은 매체들이 한결같이 야관문을 복용한 남자와 하룻밤을 지낸 여성은 다음날부터 밤이면 대문의 빗장을 열어놓고 기다리게 된다고 하는 데서 유래한다고 설명하는데, 저는 여기에 동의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야관문은 한자로 밤야, 닫을관, 물을 문자로 오히려 밤이면 문을 닫는다는 뜻으로 해석하는 것이 옳으며, 사실 야관문은 밤이면 잎이 서로 붙어있는 생태 습성에 따라 밤이면 문을 닫는다 뜻으로 야관문 이름이 지어졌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야관문은 우리말로 비술이라고 하는데 콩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풀로 뿌리를 포함한 모든 부분을 약재로 사용하는데 팔월에서 구월쯤에 꽃이 필 때 수확해서 햇볕에 말리거나 건조하는 것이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야관문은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성기능에 효과가 있다는 약재로 알려져 있죠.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좋다고 해서 음양초라고도 불리지만 안타깝게도 한의학에서 어디에도 야관문이 성기능을 강화시킨다는 직접적인 내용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야관문이 남성의 정력을 강화시키기보다는 간장과 신장을 보강하여 눈 건강, 안구 충혈 등 유정, 유뇨 등을 개선하고 폐와 기관지 기능 강화 및 천식에 효과적으로 작용한다고 합니다. 물론 이러한 효과가 정력 강화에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은 당연한 현상이죠. 야관문에는 피노톨, 폴리페놀, 베타시토스테롤 등의 성분이 있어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 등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이며, 특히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혈관 건강과 혈행을 개선하여 전립선 비대증을 예방할 뿐만 아니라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고 이뇨작용으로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여 정력 강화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는 성분입니다. 한편 갱년기는 여성에게만 국한된 질환이 아니고 현재 많은 남성들도 갱년기 증상에 괴롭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야관문에는 탄닌, 페놀산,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등 페놀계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어 폐경기 및 남녀 갱년기 증상 개선에 영향을 주고 대기오염이나 미세먼지 등으로 약해진 기관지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은 물론 야관문에 들어있는 피니톨이라는 성분이 인슐린 기능을 촉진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당뇨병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 밖에 피부노화, 항산화 기능, 소염작용이 있다는 것이 밝혀졌고 만성기관지염이나 급성위염 등 임상보고가 많이 축적되어 있는 약초입니다. 이러한 야관문을 섭취하는 방법으로는 차로 마시는 방법과 담금주로 마시는 방법이 있는데요. 우선 차로 끓여서 먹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이 리터에 잘 말려둔 야관문 삼사십 그램을 넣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낮춘 후 삼십 분 정도 더 끓여줍니다. 다 끓였다면 냉장 보관하면서 하루에 두세 잔 드시면 아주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으며, 야관문 담근주는 꽃이 필 때 채취하여 그늘에 말린 후 담근주 병에 야관문을 채워 넣은 후 삼십오 도 담근주를 야관문이 다 잠길 정도로 붓고 밀봉합니다. 밀봉한 담근주는 서늘한 곳에 최소 육 개월간 숙성한 후 하루 한두 잔 마시면 좋습니다. 다만 야관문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평소 몸에 열이 많으신 분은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임산부 경우에는 자궁을 자극할 수 있으므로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약재라도 오남용은 피해야 한다는 점 잘 아시죠? 여러분, 무더운 여름밤 밤의 빗장을 활짝 여시어 긴 더위 야관문으로 활력 되찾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